안녕하세요, 산채꾼입니다. 오늘은 그렇게 차가운 날씨가 아니네요. 바람만 조금 불었지 영하권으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모처럼 따뜻한 날씨네요. 오늘도 꽃을 보러 오기는 왔는데 엽성이 좋은 난초가 있어서 보는 중입니다. 잎도 굉장히 두껍고요. 초입장도 잘 오가져 생기기는 잘 생겼습니다. 송잎장은 조금 짝변이네요. 전체적으로 키가 좀 작고 잎 끝이 둥근 환엽 형태입니다. 초입장도 한번 볼까요? 벌레가 약간 시식을 하기는 해도 초입장도 역시 둥근 환엽변입니다. 특별한 무늬는 없는데 거의 다 노출이 돼서 그런지 이 뿌리도 보면은 꼭 단엽 뿌리처럼 짤막하네요. 아마 올해 신화를 받아보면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전체적으로 잎도 강건하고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계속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처럼 그래도 색이 든 난초 꽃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. 포위에서도 약간씩 이제 표시가 납니다. 어렵게 하나를 까봤는데요. 글쎄 아직까지는 잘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. 외형적으로 봐서는 노란색이 녹색을 밀고 끝을 향해서 올라가고는 있는데 전체적인 색감 자체가 노란색이지만은 시간이 경과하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황화라고 하기는 조심스럽네요. 그래도 근래 만난 꽃색 중에서는 제일 좋아 보입니다. 안에 봉심에도 노란색이 물들어 있네요. 화형도 자그마한 게 괜찮고 꽃잎도 제법 두껍습니다. 그렇게 많이 묻혀 있었던 꽃은 아닌데 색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자세히 또 관찰을 해보면은 색화 같기도 하고 더 두고 봐야 하는 그런 느낌 같네요. 참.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평범한 난초 잎입니다.
잎이 좀 가느다란 그런 난초네요. 특별히 무늬도 없고요. 계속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